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브로폴즈입니다. 네, 저번에 폴가이즈 가볍게 제패하고 나서 그 뒤로 폴가이즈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게임인 브로폴즈, 일명 짭가이즈 또한 제패하러 왔습니다. 거의 뭐 제패토입니다. 네, 그럼 브로폴즈도 제패할 수 있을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안 눌러주시면 미워이. 어, 브로폴즈도 다른 건 없어요. 폴가이즈처럼 하시면 됩니다. 어, 노래 좋고. 어, 뭐야. 와, 완전 신맵. 야, 신맵 진짜 많이 나왔네. 바로 가자. 자, 비켜 비켜. 자, 여기 밟아주. 자, 점프. 아, 여기서 밟아주고 띠용 넘어가주면서 띠용 가죠. 어, 이거 먹어줘. 와, 야, 전자레인지 문 닫혔어. 아, 열렸다. 와, 얘네 다, 다 죽는 거야? <laughs> 야, 너무 잔, 아니 너무 잔인한데? 자, 아! 아, 에이스 견제 오지죠? 예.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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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자, 이게 폴가이즈랑 좀 다른 메커니즘이야. 폴가이즈랑 조작감이 좀 달라요. 이게 폴가이즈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풍선으로 된 막대기를 붕 하고 이렇게 휘두르는 느낌. 근데 브로폴즈는 그냥 막대기로 휙휙 휘두르는, 조금 더 직관적인. 직접 해보신 분들은 제가 뭔 말하는지 알 겁니다. 예. 좀 더 이렇게 직관적이야. 이렇게 봐봐. 아, 저 에이스 견제 너무 심해. 아, 요즘 말로 억까라고 하죠. 예. 억까 좀 그만하세요. 띠용 띠용 띠용. 좋았어 좋았어. 옆에 이거 영은 뭐야? 칠은 뭐고? 뭐 영살 같다는 뜻인가? 오! 오, 좋아. 이거 이거 롤아웃이죠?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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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여기서 어떻게 가? 여기서 어떻게 가, 친구야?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좋았어. 이거 어떻게 가죠? 아, 이거 이렇게 슈 승리. 야, <laughs> 새로운 거 진짜 많이 나왔네. 이건 뭐야? 라이트룸? 아, 이거는 한번 했지. 어, 아니네? 뭐야? 어, 뭐야? 뭘 뭐야? 브로폴즈지. 네. 자, 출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아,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아, 레드 라이트. 아, 오케이. Green light. Green light. Ready. 아, 너.
아니 왜 나 안 움직였는데 왜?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안 움직였잖아. 아 이거 엄청 빡세네. 지금 지금 멈춰. 지금 멈춰. 어? 출발 출발 출발. 멈춰. 오케이. 어? 어? 출발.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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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오케이 됐다. 자, 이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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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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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크스크 승리. 첫 판부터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아! 어 뭐야, 샤프클럽. 자, 출발. 그래서 브로콜리가 하겠죠? 응, 안 가. 응, 안 가. 어, 기다리는 거 보소. 어, 어, 얘들아. 천천히. 그래, 지금 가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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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지금 가죠? 지금 가죠. 그렇지. 어? 아, 눈이라 미끄럽네. 와. 아! 아! 좋아, 일 등이야. 브로콜리 없어, 브로콜리 없어. 브로콜리 지금 내 신경 박이야. 아, 일 등 아니구나. 어. 아무튼 일 등이 뭐가 중요합니까? 아? 여러분들 승리! 하면 그만이야. 아, 편집자님 어떡하죠? 나 이번 판 일 등인 것 같은데? 분량 안 나올 것 같은데? 아하, 진짜 피곤하네. 아, 억지로 못하는 척 해야 돼? 아, 그럴 수도 없고 진짜. 아, 이거 치는 거야. 아, 이거 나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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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야야야야야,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최대한 싸우지 마, 최대한 싸우지 마. 최대한 싸우지 마, 최대한 싸우지 마. 야, 누구들끼리 싸워. 최대한 싸우지 마, 최대한 싸우지 마. 와, 와, 잠깐만. 와! 와! 내가 일 등 아니야? 야! 뭐야? 야! <laughs> 진짜 일 등이야? <laughs> 얘들아, 이게 바로 평화주의자입니다. 자, 그냥 시작하자마자 일 등 바로 먹어버렸네요. I told you, I'm always never give up. You know what I'm saying? I'm the fucking pro gamer. Understand? Let's go! 어, 뭐야 이거? 라임파이 착용. 어, 야, 이거 뭐야? 가슴에 왕, 왕여드름 났네? 어. 네? 편집자님 뭐라고요? 저 안 나왔다고요? 아, 알았어요. 제가 이 연승 보여드릴게요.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기는 라이트룸. 어, 배경음악 너무 좋고 바로 가자. 그, 아, 이게 상당히 빡세더라고. 여기서 그린 라이트 멈춰. 그렇지, 미리 멈춰주고 움직여. 어, 들어가. 오케이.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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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주먹밥이 더 귀엽다. 이건 뭐야? 뭐야? 어? 내가 새로운 브로콜리라고? 아, 나이스! 야, 덤벼! 아, 오케이! 야, 근데 나 왜 일 인칭이야? 브로콜리 원래 일 인칭이에요? 나 처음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죽어, 그냥! 그래! 아, 아, 아. 야, 야, 일 인칭 어떻게 바꿔? 아, 아. 얘들아, 하지마. 자, 이거. 야, 얘네 다 나 죽이려고 오는 거야. 돌려! 다 죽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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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나 브로콜리 제압되면 탈락이야? 나 브로콜리 처음 해보는데? 아, 내가 또 브로콜리야. <laughs> 아니, 나 왜 맨날 나에게 브로콜리 잘 시켜줘야 돼? 야, 전자레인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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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니네 죽어. <laughs> 전자, 야, 너무 잔인해. <laughs> 저 죽은 거 봐. 야, 얘들아, 빨리 들어와. 그렇지. 얼른 들어와. 우리 구워 먹자. 어, 들어가서 구워 먹자. 어. <laughs> 얘들아, 얼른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얼른 들어오세요. 어, 어디 갔어? 아, 이거 못했잖아. 가보자. 브로콜리 전전신발 걸고. 화이팅! 어, 이거 뭐야? 풋볼? 아, 뭐 축구하는 건가 본데? 카트 플러스 축구야?
안녕하세요.
어, 어, <laughs> 공이 왜 저래? 저 왜 저래? 잠깐만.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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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막아, 막아, 막아! 안 돼! 아! 탈락이야? 나 얘보다 얘가 더 귀여워. 출발! 자, 피해주죠? 얘들아, 너무 뻔하잖아. 이제 가야지, 이제. 이제 가줘. 이제 가줘야지, 이제! 누룽지 됐잖아. 자, 이제 가야지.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그렇지. 자, 어우, 잘 익었네, 애들. 가지고, 아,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왜냐면 지금 불태울 거란 말이야. 저거 봐. 이거 봐. 저 악랄한 놈. 자. <laughs> 마음 너무 급했다, 쟤. 없어, 지금. 브로콜리 여기 쳐다도 안 봐, 지금. 관심 박치야. 야, 나 밀지 마! 밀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일로 와서 내려가서 가지고 얻었죠? 승리! 와우, 마지막에 들어왔다. 바로 가자. 자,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 그린 라이트 가면 안 돼. 제가 쓸 거란 말이야. 저거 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지금 움직여, 움직여. 점프! 오케이. 아! <laughs> 야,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laughs> 지금.
야, 밀지마, 밀지마. 아! 아! Green light! Jumps and jumps and jumps and double jumps and, and triple jumps. 아, 이거 조심해야 돼. 그냥 돌릴 것 같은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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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일어날 수 있다고 얘기해줘. 일어날 수 있다고 얘기해줘. 일어날 수 있지! Fucking easy. 승리! 이게 바로 누름밥. 둥땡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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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땡 둥땡 뚜땡 또땡 따랑 또랭 또랭 또랭. 기다려. 에이, 애들이 참을성이 너무 없어요. 음. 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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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여기서 또 터뜨릴 거잖아. 와, 저 기다리는 거 봐. 와. 가죠. 여기서 가죠. 오, 버텨, 버텨, 버텨. 야, 나 하지마. 나 죽이지마, 얘들아. 자! 어, 브로콜리 안 본다, 나. 오, nice. Nice. 브로콜리 여기 안 본다. 개꿀. 브로콜리 없어. Nice. 브로콜리 지금 저쪽에 정신 팔렸어. 이야, nice. 승리. 브로콜리 잡아줄게. 브로콜리. 방해, 방해. 왜 내가 브로콜리야? 브로콜리 나갔대. 아, 응, 터져. <laughs> 어, 고추다, 고추. 야, 고추. 고추 일로와. 고추. 응, 터져. <laughs> 야, 야, 고추 괴롭혀, 고추. 고추. 고추 돌려. 고추 어디 갔어? <laughs> 고추 저기 있네. 야, 또 이거네. 자, 이번 제대로 해보자. 아니, 아까 조작법이 좀 이상하던데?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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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슈팅. 좋았어, 좋았어. 야, 그걸 막으면 어떡해. 파랑팀 밀어. 비켜. 슛. 와, 이거 조작이 완, 조작이 너무 이상해. 아니, 조작이 <laughs> 너무 구린데요, 이거? 그렇지. 좋았어. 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슛! 슛! 골! 어, 이 대 일이야. 좋았어. 가자. 아, nice. 좋았어. 지금 여기다. 좋았어. 바람처럼 나 손흥민! 손흥민 슈팅! 아, 까비. 여기서 슈팅! 들어갔다! 슈팅! 골! 설마 이 연승? 덤벼. 오! 여기다, 여기다. 슛! 아! 아! 제발! 여기서 슈팅! 안 돼! 막아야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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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Nice!
슈팅! 슈팅! 좋았어, 지금이다! 슛! 뒤로 살짝 빼서 지금이야. 이렇게 꺾어. 슛! 벽에 튕겨서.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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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거 제발 이쪽으로. 안돼! 안돼! 야! 안돼! 그래도 이 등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잘했어요. 왜요? 잘했잖아요. 오, 치즈 grater. 많이 봤던 맵인데. Go. 자, 오, 가는 척하면서 피하기. 가는 척하면서 피하기. 오케이, 좋고. 지금이죠? 여기서 또 가는 척하면서 피하기. 가는 척하면서 피해가지고 이때가 좀 돼, 이때. 쑥싹 쑥싹. 쑥 점프. 그렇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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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 지금. 점프. 아, 직진. 아, 어, 왜 그래? 아, 옥수수 왜 그래?
넌 못 지나간다.
점프! 점프! 자, 직진. 없죠, 없죠, 없죠. 오케이. 직진. 승리! 자, 이제 여섯 명 남았습니다. 어느덧 또 결승전에 올라온 박영식. 아, 또 카트야? 이거 계속 카트야, 이거. 아니지. 한번 해봤으니까 쉽죠? 바로 가. 슛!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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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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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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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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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그렇지. 드리블해, 앞으로 드리블해. 그렇지, 가. 드리블해, 드리블. 드리블. 손흥민 슛! 슛! 골! 노란색. 제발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손흥민 슈팅! 손흥민 슛! 골! 우승이야? <laughs> Just do it. Many people say you can do it. You never 일 등. Fuck up. I am, I am, I am Iron Man. Thank you. 네, 오늘 이렇게 브로폴즈 폴가이즈에 이어서 브로폴즈도 진행해 봤습니다. 여러분께 가볍게 이 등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이제 모든 게임 프로게이머라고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브로폴즈 잘하면 어쩌자는 거야? 이이아.